다른 애들이랑 똑같은 옷은 입기 싫단 말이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난 학교가기 싫어.
나에게는 롤라라는 여동생이 있어요. 롤라는 조그맣고 아주 웃겨요. 엄마 아빠는 이제 롤라도 다 컸으니 학교에 가야 된대요. 근데 롤라는 아니래요. 롤라는 말해요.
나 아직도 안 컸다. 아직도 이렇게 다 작은걸? 게다가 학교 갈 시간도 없을 것 같아. 집에 할 일 얼마나 많은데 그거 다 하자면 무지무지 바빠.
학교에 가면 숫자들이랑 100가지 세는 법도 가르쳐주는데.
100까지 올라도 돼. 10까지 셀 줄 아니까 그건 충분해. 내 손가락을 10개, 발가락도 10개잖아. 자, 봐. 게다가 과자를 먹을 때도 10개보다 많이는 절대 안 먹어. 그러니 10개면 충분해.
하지만 롤라야, 내가 말이지요. 먹보 코끼리 11마리가 저마다 먹이를 달라면 어쩌지? 먹이가 모두 몇 개나 필요한지 어떻게 셀 거야?
글쎄, 그건 잘 모르겠는데?
또 말이야, 글자를 배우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글을 쓸 줄 알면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편지도 보낼 수 있잖아.
전화로 얘기하면 되지. 그게 더 빠르고 쉬운걸?
하지만 롤라야, 전화가 없는 사람도 있는데.
누가 했는데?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한테는 꼭 쪽지를 적어서 굴뚝에 붙여놔야 돼. 그래야 쪽지를 보고 내 소원을 알게 되거든. 쪽지가 없으면 죄다 뒤죽박죽이 돼버릴 거야.
그건 몰라는 걸 오빠?
그리고 롤라야, 글을 읽고 싶지 않니? 그럼 내 그림책들도 읽을 수 있고 또 냉장고에 붙인 비밀 쪽지도 모두 읽을 수 있잖아.
난 비밀 많이 알아. 그리고 글 못 읽어도 돼. 내 그림책은 모두 다 내 머릿속에 있거든. 만약에 기억이 안 나면 내가 이야기를 만들면 되지 뭐. 냉장고에 딸기 있다.
하지만 롤라야, 무서운 도깨비가 나타나서 좋아하는 이야기를 읽어달라고 때렸으면 어쩔 건데. 읽어주기 전에는 잠도 못 자게 할걸?
몰라, 찰리 오빠. 좋아, 도깨비한테 책도 읽어주고 먹보 코끼리도 다 세고 굴뚝에 쪽지도 붙이고 싶어. 하지만 학교 옷은 절대 안 입어. 다른 애들이랑 똑같은 옷은 입기 싫단 말이야.
롤라야, 너 교복 안 입어도 돼. 우리 학교는 자기 맘대로 입거든.
정말? 잠깐만. 그럼 내가 뭐 입은 것 좀 보여줄게.
짜잔!
그거 정말 잘 어울린다, 롤라야. 하지만 공룡 옷은 안 되는데.
이거 공룡이 아니라 악어야.
악어도 안 되긴 마찬가지야.
왜?
악어 옷은 나들이 갈 때 입는 거야. 학교에 갈 때는 줄무늬 옷이 좋아.
정말? 주머니 옷이라면 나도 좋아. 그런데 점심시간에는 어떠지? 오빠도 알잖아. 나 학교 밥은 절대로 안 먹는다는 거.
롤라는 먹는데 꽤나 까다롭거든요. 그럼 도시락에 내가 먹고 싶은 거 싸갖고 가면 되지.
학교에서 나 혼자 먹기 싫은데. 혼자 먹으면 심심하다 말이야.
걱정 마. 학교에 가면 친구들 아주 많이 사귀게 될 거야. 걔네들하고 점심 같이 먹으면 돼.
하지만 나에겐 술자풍이가 있는걸. 술자풍이랑 집에서 점심 먹고 싶어.
수채풍이는 롤라에 보이지 않는 친구예요. 그 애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무도 모르지요. 글쎄, 수채풍이도 학교에 갈 텐데 그 애 옆자리에 딴 애가 앉으면 어떠냐?
맞아. 술자풍이 혼자 가면 조금 무서울 거야. 그러니 나도 학교에 가야겠다.
학교 가는 내내 롤라는 비지럭거렸어요.
술자풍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 학교에서 숙제도 못 세고 글도 못 쓰고 못 이길까봐 걱정인가 봐. 게다가 아무도 말을 안 걸어서 혼자 심심하면 어떡하지?
롤라야, 다 괜찮을 거야. 넌 잘할 거야. 너희 둘 다 즐겁게 지낼 게 틀림없어. 참, 학교 끝나고 나면 집에 가서 딸기우유 먹자. 하지만 나는 하루 종일 걱정이 됐어요. 쉬는 시간에도 롤라는 안 보이고 점심시간에도 안 보였어요. 집에 갈 시간에도 안 보이고 옷걸이 있는데도 롤라는 없었지요. 그러다 마침내 찾았는데요. 롤라는 글쎄 혼자가 아니었어요. 롤라는 어떤 애랑 같이 집으로 신나게 뛰어가고 있었어요. 집에 와서 내가 말했지요. 거봐, 롤라야. 학교 가면 재밌을 거라고 했잖아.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요.
누가 뭐래, 오빠? 난 하나도 걱정 안 했어. 걱정한 건 내가 아니라 솔채풍이었다고. 난 좀 괜찮았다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